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객 등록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고객 등록할 때 보시면 신규 고객이 왔을 때 신규 측정을 누르고 성함 부분에 커서를 갖다 대고 클릭을 해서 깜빡깜빡 커서가 움직일 때 이렇게 성함을 치시고요. 그리고 나서 그냥 엔터를 마우스로 아무리 눌러도 고객 카드가, 등록 카드가 나오지 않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맞습니다. 지금 엔터, 우리 자판에 엔터 버튼을 직접 눌러줘야 돼요. 엔터를 눌러주면 이렇게 신규 측정을 하겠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말이 나오고, 이럴 때 예를 누르게 되면 여기에서 고객 등록할 수 있는 카드가 나옵니다. 성함과 성별과 그리고 생년월일이 필수예요. 필수이기 때문에 필수 항목은 등록을 해야 다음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면 필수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필수 등록을 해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혹시 이 자료들을 임상 연구용으로 쓰기 위해서 고객 전화번호를 쓰는 게 필요하다 그러면 핸드폰에는 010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전화번호에 번호를 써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중을 위해서 바이오 데이터가 있으면 나중에 상당히 논문 쓰거나 이럴 때 도움이 되니까 바이오 데이터에 혈액형까지 바이오 데이터를 가지고 나중에 특별히 필요한 어떤 부분은 한번 같이 분석할 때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고객 등록이 완성됐어요. 이 상태에서 혹시 뭔가 이분이 드시고 있는 제품이나 약 또는 수술한 어떤 경력, 그 부분만의 특이한 내용이 있으면 이 부위에 적어서 저장을 눌러주시고 다시 그 부위를 이렇게 가려주시면 그 기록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고객 등록을 하시고 나서 바로 오라를 이제 손을 올리게 하고 오라 측정하고 나서 곧바로 저장을 눌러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고객 등록을 해서 측정하고 저장하는 방법이었어요.